안녕하세요, 두식입니다. 아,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일요일이고, 아, 오늘은 어, 어디지? 남원을 갑니다. 남원. 어, 예전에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어, 오징어 철판볶음, 오징어 철판볶음을 먹으러 지금 가고 있어요. 일곱 대. 오늘은 총 일곱 대 가고요. 오늘은 네이키드나 투어루가 참석이 안 됐네요. 어, 오늘은 조금 차, 좀 불편한 차들만 모여서 이렇게 가게 됐는데, 아, 뭐 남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오징어 먹으러 남원까지 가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뭐 맛있는 것도 맛있는 거고 맛집이기도 맛집이고, 어, 또 이렇게 그냥 재미삼아 가는 거죠. 어제 비 와서 못 왔으니까, 어제 토요일날 비가 많이 왔죠. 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갑니다. 오늘이 십사 일인가요? 십사 일 일요일인가? 날짜 잘 모르겠네. 헷갈리네. 십삼 일인가 십사 일인가? 어. 제가 오늘 좀 늦게 나가가지고 지각을 하는 바람에 한 이십 분 지각했어요. 그래서 여섯 시 모여서 출발하기로 한 건데, 아, 제가 조금 알람을 맞춰놨는데 알람이 못 들은 건지 안 울린 건지 늦게 일어나서 한 삼십 분 늦어졌는데, 왜냐면 거기가 웨이팅이 되게 길어요. 그래가지고 웨이팅을 좀 안 하려고 일찍 도착하려고 그랬는데 뜻대로 안 됐습니다. 근데 아산 쪽에 비가 왔네요. 지금 아산 지나왔는데 땅이 다 젖어 있어. 물이, 물이 엄청 많아. 아산 쪽에는 비가 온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가 기름을 넣고 다 채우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선선해가지고 가죽 자켓을 입고 왔는데, 투피스를 입고 왔는데, 날씨는 딱 좋아요. 선선하고 좋은데 오후에는 얼마나 뜨거울지 모르겠네. 요즘 아침하고 저녁하고 낮하고 일교차가 심하잖아요. 이런 날 감기 걸리면 고생들 많이 하시니까 덥다고 훌렁훌렁 벗고 춥다고 막 그러지 마시고 온도 적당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체온만 잘 유지해 주시면 감기 걸릴 확률이 거의 적어요. 아, 좀 불편하네. 옷이 많이 불편해요. 간만에 입었더니 어떻게 보면 원피스보다 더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리고 오다가 지금 아산에서 물 때문에 흙탕물을 맞아가지고 시야도 좀 뿌해. 오늘도 안전하게 무사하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우리가 지금 아산에서 집결을 했거든요. 아산에서 이백 킬로미터 나오네요. 수원에서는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 뭐 왕복 한 오백 되는 거죠. 근데 아산에서 모여서 출발하니까 이백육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 오늘은 알원을 타고 나왔는데, 이 알원은 이 인스타를 어디다 달 데가 없어요. 거치장스러운 걸 다 떼어버렸기 때문에 어디 달 데가 없어. 미러도 스텔스 미러라 달 데도 없어가지고 맨날 고프로만 달고 나오다가, 아, 야, 지금 코, 어, 쿼드락? 쿼드락에서 인스타 삼백육십 전용 거치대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핸드폰을 뺀 거죠. 핸드폰은 지금 없습니다. 내비는 없는 상태에서 쫓아만 가면 되니까. 어, 핸드폰 충전 거기 그 자체 쿼드락에다가 인스타를 연결해서 다는 원리예요. 그 내 앞에 딱 있는데 지금 어, 좀 어떻게 보면은 뭐 내비는 상관없어. 쫓아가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좀 불편하네요. 숙이면 다 이게 앞으로 수그리면은 수그리면은 이 인스타가 헬멧을 답니다. 뭐 화면을 잘 보일라나 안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좀 그런 불편한 점이 있네요. 일단은 뭐 영상을 찍어보고 집에 가서 확인하고 보정, 보정해가면서 자리를 위치를 잘 잡아가면서 나중에는 제대로 한번 영상 녹화해야 되겠습니다. 지금도 보면 땅이 다 젖어 있어요. 다 물이야 물 바닥이. 왜 여기만 비가 왔지? 오늘 비 온다는 얘기가 있었나요? 제가 못 들은 것 같은데 비 온다는 말이. 아, 오토바이 세차했는데 또 아주 그냥 흙탕물 잔뜩 묻겠네. 여기는 비가 좀 많이 왔었나요? 물이 막 고여있는 거 보니까 아, 주유소네요. 여기서 주유를 하던가 봐요. 어, 주유하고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은 좀 이어서 다시 찍을게요. 이제 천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천안을 지나가고 있고요. 어, 논산에서 주유 한 번 더 하고 어, 쉴 예정입니다. 야, 순대! 야, 순대! 너무 쏘지 말고 한 템포 낮춰, 이 새끼야!
천안만 빠져나오면 길이 거의 직진 쏘는 도로예요. 뭐 다들 투어 많이 다녀보면 아시겠지만 천안이 항상 많이 고비죠. 저는 오늘도 후미를 지키고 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는 해도 안 뜨고 너무 좋네요. 쾌적하고. 이제 진짜 시월달 한 달 바짝 타야 됩니다. 시월달 지나면 이제 쌀쌀해지기 때문에, 사실 저희 쪽은 뭐 겨울에도 타는 사람들도 타기 때문에 굳이 상관을 안 하는데, 그래도 이제 안전하게 타시는 분들은 어, 가을 좀 되고 이제 겨울 초반부터 봉인을 하기 때문에 한 달 바짝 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얘기해. 어? 잘 안 들려, 바람 소리 때문에. 어. 정확하게 목소리가 안 들려. 나 이거 배기음이 너무 크잖아. 이거 같이 순정이 아니잖아. 어, 뭐라는 거죠, 순정이 저거. 뭐 어머어머 하긴 하는데, 뭐, 아, 떼라가 뭐 어쩐다고. 오늘 비 온다고 말은 없었는데, 어, 천안, 아산하고 천안 초입에서 빗방울이 좀 떨어지긴 하긴 했습니다. 오늘 비 오는 예보는 아예 없었는데 빗방울이 좀 떨어졌어요.
야, 논산 다 왔네? 십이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아, 이 말소리가 들려야지. 야, 몇 킬로, 몇 킬로 남, 몇 킬로 남은 거야?
저기 안쪽에 보시면 지금 사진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어, 매니폴드 바로 밑에 저거 파이프, 어, 냉각 파이프, 메인 냉각 파이프 이음새에서 어, 연결 부위에서 지금 냉각수가 새고 있어요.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데 지금 보조통에도 부동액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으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집으로 복귀하고 애들은 식사하러 가고 저는 바이크를 바꿔 타고 페이브로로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집까지 삼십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내 입고는 내일 시키고 바이크는 집에다 갖다 놓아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식사 같이 하고 해부까지 같이 갔다 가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가면서 마무리 영상 찍겠습니다.
아, 남원은 한 백 미터, 아니, 백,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남겨놓고 제 바이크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 백 했습니다, 백. 어, 그냥 저는 복귀하고 팀원들은 그냥 가라고 했는데, 아, 또 팀원들이 또, 어, 평소에 없는 의리를 또, 의리를 지켜야 된다고 또 같이 복귀한다고 해서 중간에 복귀했어요. 복귀하고 지금 가는 중인데, 어, 복귀하다가 냉각수가 지금 계속 새고 있거든요. 메인 파이프에서, 어, 매니폴드 밑에서, 어, 바로 엔진으로 들어가는, 어, 어, 메인 파이프에서 새고 있는데, 연결 부위에서 새고 있는데, 웬만하면 저희 가다가 산타나에서 식사하고 해부로 가서, 거기까지 가서 완주하려고 했는데, 어, 아무리 천천히 가도 압을 안 차도 냉각수는 질질 셉니다, 지금. 어, 그래서 지금 한 보조통에 한 오분의 일 정도, 오분의 일 정도 남아있는데, <laughs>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팀원들은 식사하러 보내고, 어, 저는 지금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집으로 복귀해서, 어, 집으로 복귀해가지고 저는 K로 바꿔 타고, 어, 팀원들 식사하고 해부를 오면 딱 시간이 맞을 것 같아요. 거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오늘 기분 좋게 나왔는데 괜히 팀원들한테 미안한 좀 마음이 있네요. 어, 뭐 어쩔 수 없죠. 뭐 기계라는 게 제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냉각수가 셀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는데 또 거기서 딱 새버리네요. 지금 집까지 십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최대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알피엠을 짜면은 그만큼 냉각수 온도도 빨라지고 압도 많이 차기 때문에 그럼 더 심하게 새기 때문에 용달 안 부르려고 최대한 천천히 끌고 가고 있어요. 제가 투어 그렇게 다니면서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또 이런 일을 겪네요. 일단 저는 집으로 복귀해가지고 K를 바꿔 타고, 어, 헤이브로 커피숍으로 가서 팀원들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원 쪽에 맛집 좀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오늘 또 그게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짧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아쉽네요. 좀 뻥 뚫는 길에서 쭉쭉 좀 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게 안 되네. 우리 알탱이가 지금 많이 아파요. 지금 피를 질질 흘리고 있어요, 지금 길바닥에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어요. 남은 한두 달 십일월, 십일월 재미있게 타시고, 봉인하실 분들은 봉인하시고, 또 내년을 준비하실 분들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